저희가 비대, 국민의힘 비대위 누가 이끌어가는 게 가장 적합한가?
네. 장관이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예, 전화 그러니까요.
압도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렇게 띄운 만큼 압도하지는 못해서 전화 면접에서는 한동훈 십사, 원희룡 구, 비대위원장으로 적합 인물이 없다가 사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
네, 그렇게 나왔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한동훈, 그다음에 원희룡, 그다음 나경원, 안철수, <coughs> 인요한, 김, 김한길 이런 순이었습니다.
자, 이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거부권 행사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된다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 꾸준히 거의 모든 조사에서 나오고 있고요.
꾸준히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가칭 이낙연 신당이 창당된다면 내년 총선에 이낙연 신당에 투표하시겠습니까? 이걸 물어봤는데 다른 데서는 보통 이제 민주당, 국민의힘 넣어서 물어보거든요.
네. 네.
저희는 순수한 지지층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이낙연 신당 투표하시겠습니까?
예. 음.
내년 총선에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특징이 뭐냐면 어, 국민의힘 지지층이 민주당 지지층의 두 배예요.
더 높습니다.
두 배로 높아요.
두 배 이상. 왜냐하면 신당이 만들어지길 바라겠죠.
예. 그리고 방금 전에 물어봤던 김건희 특검법을 특검법의 거부권 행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낙연 전 대표를 지지합니다.
네.
그리고 칠십 대 이상. 그러니까 국민의힘 칠십 대 이상 어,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낙연 신당을
이낙연. 음.
네.
지지한다는 거예요.
예.
이낙연 전 대표는 본인 지지층의 특성을 이해하셔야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라면 지역구에서 한석 건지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걸 한석이냐 두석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지지하냐 이거예요.
그렇죠. 예.
누가 지지하냐가 핵심인데 칠십 대 이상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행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 신당을 지지하고 있다. 본인 지지층이 그렇다는 걸 이해하고 이 신당 얘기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낙연 측에서는 네. 이 정도 지지 나온 걸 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할 것 같습니다.
자.